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브로드 서울보도국 선임기자 이재원입니다. 오늘 뉴스속풀이에서는 정부가 결국 누리과정 예산을 지난해보다 적게 편성하면서 불거지고 있는 논란과 7년 만에 본격 착수에 들어간 동북선 경전철 사업과 관련해 해당 주민들이 중전철로 교체를 요구하고 나선 이유에 대해 취재기자와 자세히 알아봅니다. 12월 셋째 주 뉴스속풀이 시원하게 시작합니다.
올해도 정부가 누리과정 예산을 편성하지 않으면서 각 자치단체는 볼멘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결국 정부는 여야 협상을 통해 3천억 원을 우회 지원한다는 방침이지만 서울시의회는 만족스럽지 않다며 이미 편성한 유치원 예산도 삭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서울시에 필요한 누리과정 예산은 6천억 원으로 이 가운데 3,500억 원이 어린이집에 소요됩니다.
스튜디오에 김대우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최근에 여야가 이제 국회에서 3천억 원을 지원하겠다 지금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이게 조건이 있습니다.
네네.
우회적으로 지원하겠다.
그렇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누리과정 예산이 아닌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국회에서 편성된 이 3천억 원은 목적 예비비 성격인데요. 이 목적 예비비가 뭐냐? 이 한마디로 이 특별한 목적에 따라 잡아놓은 예비 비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돈 3천억 원은 이 학교 시설 환경을 개선하는 데 쓰라는 명목이기 때문에 누리과정 예산이 아니라는 건데요. 이런 이유에서 서울시 의회 등에서는 이 국회가 이 목적 예비비 3천억 원을 누리과정 예산으로 지원하도록 우회 지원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지자체가 지원해달라, 지원해달라 이렇게 예산 편성해달라 정부가 그 아우성을 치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게 굉장히 부족하다.
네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현 상황이 좀 어느 정도인 건가요?
네네. 내년 이제 서울시내 어린이집 누리과정으로 쓰일 돈을 서울시 교육청이 이제 그 책정을 해봤더니 한 3,800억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로 치면은 한 300억 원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근데 올해 정부가 이제 5천억 원을 뒤늦게 편성을 해서 이 어린이집 누리과정을 지원을 했는데 여기서 한 10% 정도가 서울시에 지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경우를 대비했을 때 한 10% 정도, 3천억 원에 10% 정도면은 300억 원이지 않습니까? 그 정도 이제 또 내년에도 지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아까 이제 한 달에 한 300억 원 조금 넘게 어린이집 누리과정이 서울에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결국 이 300억 원이라는 돈은 어린이집 누리과정 지원료의 한 달치도 채 안 되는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적은 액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좀 적은 액수에 속하는데 왜냐하면은 2조 1천억 원이 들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중에서 3천억 원 상당히 좀 턱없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지자체로 따지면 서울시로 따지면 서울시 같은 경우 계속 매년 이제 빚을 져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렇죠.
이걸 그동안에 어떻게 메꿔 왔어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초중고등학교의 시설을 개선하는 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매년 들기 때문에 그 비용의 상당 부분을 빼서 이 누리과정 예산으로 지원을 좀 해왔거든요. 현재 이제 서울 시내 초중고등학교에 급식실이 없는 학교가 한 400곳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급식실을 만들려면은 한 곳당 15억 원 정도 든다고 하고요. 또 체육관이 없는 학교도 160곳이 넘는다고 하는데 이 체육관을 다 짓기 위해서는 한 4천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내년에 3,800억 원 정도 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거의 맞는 셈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내년에 지원하지 않게 되면은 이 체육관 모두 다 지어줄 수가 있는 셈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초중고등학교 시설을 개선해야 할 비용을 다른 곳에 쓰고 있기 때문에 이 학부모들은 상당히 좀 항의를 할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이제 지방채를 발행을 하는 건데, 네네.
자, 그 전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그럼 결국에는 정말 꼭 필요한 개선 사업을 해야 되는 거, 시설 개선 사업을 해야 되는 걸 못하고 그냥 그거를 그 돈을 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메꾸고 있다.
그렇죠. 네네.
그런 말씀이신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건 뭐 그 서울시 교육청뿐만 아니라 학부모들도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 학교에서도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게 악순환이 계속돼 가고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또 하나가 이제 지방채를 발행하는 건데요. 이 지방채라는 것은 지방자치단체가 발행하는 채권을 뜻하는 거거든요.
결국 빚이죠, 뭐.
빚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갚아야 되는 돈이지 않습니까? 매년 빚을 져가면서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지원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게 서울시가 그래서 불만의 표시로 어린이집 예산을 아예 편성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뭐 최근에는 유치원도 아예 삭감을 해버렸었는데 처음에는 그 유치원 예산은 그대로 편성을 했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뭐 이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좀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유치원과 어린이집 누리과정은 뭐 같은 맥락입니다. 하지만 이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엄연히 다른 건데요. 유치원은 교육기관이고 어린이집은 보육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치원은 교육청 그리고 교육부가 관할을 하고 예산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보육기관인 어린이집은 당연히 보건복지부에서 맡고 있고 또 예산을 지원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교육청에서 지원하라고 정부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유치원 예산만 일단 편성을 했고 어린이집 예산은 편성을 하지 않은 겁니다.
그것도 지금 논란의 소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정확하게 그 부분이 어떤 논란의 소지가 지금 있는 건가요?
이게 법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보육기관은 보건복지부가 지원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행령에 보면은 한 조항 때문에 그 예외 조항이 지방자치단체가 어린이집에 대한 누리과정 예산을 지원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서 상당히 좀 충돌이 좀 있는 셈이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누리과정이 두 곳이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유치원과 어린이집이 있는데 어린이집은 사실상 보건복지부가 관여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정부가 돈을 대야 되는 것이 맞고, 자, 지금 여기 그 유치원 같은 경우는 교육기관이기 때문에 서울시 교육청에서 돈을 대는 것이 맞다.
그렇죠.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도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 내세우고 있는 논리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네.
그런데 정부가 몽땅 그려서 너희들이 다 내라 하고 있으니까 볼멘 소리를 지금 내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자, 이게 결국에는 유치원 예산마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예 그냥 삭감을 해버렸습니다.
네네.
초강수를 던졌는데, 그래서 시의회 앞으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렇죠. 일단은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유치원 누리과정 예산이 삭감됐습니다. 지난 5일 새벽 6시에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에서 전액을 삭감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제 유보금으로 둔다고 하더라고요. 이 유보금이 뭐냐면은 정부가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모두 책임질 경우에는 이 유보금을 다시 풀어서 유치원의 누리과정 예산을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이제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 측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유보금이 있기 때문에 정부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내년에 누리과정 예산 지원 어떻게 좀 될 것인지, 뭐 긍정적으로 될 것인지 부정적으로 될 것인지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 그 학부모들이 덤탱이를 지금 쓰고 있는 상황인 건데 학부모들 목소리는 어떤가요?
맞습니다.
굉장히 불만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불만이 많습니다.
혼란스러워하시고.
왜냐하면은 유치원으로 보낼지 어린이집으로 보내야 할지 좀 이렇게 혼란을 겪고 있는 학부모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집에 이런 누리과정 보육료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원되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유치원으로 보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치원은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치원의 경쟁률이 좀 가열이 되고 있는 양상이고요. 어쩔 수 없이 어린이집을 보내야 하는 학부모들은 혹시나 내 자녀가 보육료를 받지 못하게 될까 봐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결국 이러한 그 누리과정 논란은 정부와 지자체 간의 돈 싸움 아니겠습니까? 이 와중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엉뚱하게 불똥이 튄 것이 우리 학부모들인데, 이 서로의 그 정부와 지자체 입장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거 줬던 거 뺐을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좀 더 현명한 판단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7년을 끌어온 동북선 경전철 사업이 내년이면 결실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강남북 차별이라며 현재 사업 계획을 원점으로 돌리고 중전철로 교체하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분당에서 강남으로 이어지는 지하철을 노원구 상계까지 연결하라는 것입니다.
네, 스튜디오에 노원구를 담당하고 있는 신유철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이 동북선이 뭔지부터 좀 알아보죠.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연결되는 겁니까?
예. 동북선 말 그대로 동북쪽에 있는 경전철입니다. 성동구의 왕십리역에서 노원구 상계역까지 이렇게 오가는 그런 경전철인데요. 저 한 13km, 13.3km 정도 되는데 거기에 애초에는 14개 역사가 지나기로 했었는데 지난해 말에 노원구 상계역이 최종 결정되면서 총 15개 역사가 조성이 되고요. 1조 5,700억 원 정도가 여기 이제 투입이 될 예정인 겁니다.
지금 보니까 지도를 보니까 그 동부 그 4구를 거의 관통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네요, 보니까.
네. 그래서 총 5개 자치구로 오갑니다. 그러니까 성동구에서 시작해서 동대문구, 그리고 성북구, 그다음에 강북구, 노원구 이렇게 지금 다 지나가는 거거든요. 하기 때문에 그쪽이 또 대부분 또 주택 밀집 지역이에요. 굉장히 좀 사업성이 높은 곳으로 좀 꼽히는 곳이죠.
노원구가 뭐 저기 25개 자치구 중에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곳이니까 그죠?
네.
인구가 좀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죠.
네네.
이게 그 경전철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기존의 지하철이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기존의 지하철을 우리가 이제 중량전철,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경전철은 경량전철. 말하자면 무게가 더 가볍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열량 한 양의 크기도 당연히 좀 작겠고요. 뭐 길이도 좀 적습니다. 중량전철이 한 20m 정도 되는데 이거는 보통 한 그 절반 정도, 한 10m 정도 되고 지금 현재 우이 신설간 이 경전철은 한 14m 정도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중량 전철보다 규모가 작고 그러다 보니까 앉아 있는 이 폭도 너비도 좀 작습니다. 중량 전철이 한 3m 좀 더 넘고요. 그다음에 경전철은 한 2.4m, 2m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른 곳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는 그 경전철이 지금 그림상으로 나가고 있는데 보면은 마치 그 놀이동산의 모노레일 같은 놀이기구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전철은 어디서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런 게 모노레일 말씀도 하셨고, 그리고 우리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는 그 잠깐 동안 가는 그 무인 전철도 경전철에 포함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은 경전철은 중전철하고 좀 달라서 규모가 좀 작은 인구를 이제 수송하는 목적인데요. 우리가 이제 통상 중전철하고 이제 구분할 때는 수송 인력을 한 3만 명 정도로, 시간당 수송 인력을 3만 명 정도로 좀 갈라서 3만 명이 넘으면 중전철, 그거보다 안 되면 경전철로 이제 구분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지금 우이신설, 그러니까 경전철 같은 경우는 한 15,000명 정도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이미 계획이 나온 게 사실 이게 2008년도에 나왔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본격 지금 착수된 게 7년 만에 지금 착수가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이유가 뭔가요?
사업이 제때 추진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2008년이면은 오세훈 시장 때인데 오세훈 시장이 2010년도에 그 무상급식 관련해가지고 이제 시장직을 그만두고 예, 재보궐로 박원순 시장이 이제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서 박원순 시장의 가장 큰 이제 사업 그 뭐라 그래야 돼요? 그 슬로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러니까 사업 주제, 자기가 갖고 있는 방향, 정책 방향은 그거였어요. 토목을 하지 않겠다. 아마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음, 음,
그때 이제 경전철도 원점에서 다시 재검토하겠다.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음,
해서 그때 이제 잠정 중단을 시켰던 사업이고요. 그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아, 이제 경전철 이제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겠구나. 그래서 다들 중단된 줄로만 알았는데 2014년이 이제 지방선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1년 앞둔 2013년도에 갑자기 경전철 10개 노선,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이 갖고 있었던 경전철 계획보다 훨씬 더 규모를 키운 경전철 10개 노선 계획을 발표를 하게 되죠.
앞으로 가장 중요한 게 요금 아니겠습니까?
네네.
요금을 책정하려면 결국 이제 빨리 사업자가 선정이 돼야 될 텐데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네. 네. 동북선 같은 경우는 애초에 경남기업, 경남 컨소시엄이라 그래서 경남기업이 주축이 된 그 업체들이 지금 나섰었는데 경남기업 뭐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이 성완종 리스트, 예, 그때 사태가 일어나면서 부도에 이제 그 사태까지 좀 일어났고 지난 4월에 이제 법정 관리 들어가면서 이거 사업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고 그런 와중에 11월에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성완종 리스트. 음, 음, 음,
지난달 14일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회생 계획안을 제출을 합니다. 법원에. 그때 동북선 사업이 빠져 있었어요. 회생 계획안에서.
음, 음.
아, 그걸 보고 이제 다들 아, 이거 이제 예.
이거 버린 카드구나.
이제 사업 취소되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서울시에다가 확인을 좀 해봤더니 사실상 현재에서는 경남기업은 이제 사업 취소 절차를 좀 밟는 것 같고요. 일단은 차순위 사업자가 이제 누구냐가 관심이었는데 당시에는 현대 엠코였거든요. 지금은 현대 엔지니어링인데 차순위 사업자로서 지금 내부적인 협의에 지금 들어갔고 말씀하신 대로 가장 핵심 쟁점이 바로 요금이거든요. 요금 협상이 어느 정도 끝나면 사업자 선정 및 계약을 추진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도 나눴지만 요금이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민자니까.
경남기업의 애초에 사업 계획을 제출할 때 너무 싸게 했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사업자 선정이 됐을 수도 있겠는데, 그 현대 엔지니어링에서는 좀 더 이 요금을 좀 높여야겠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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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지금 합의점 찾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럼 기존의 신림선보다도 지금 높게 책정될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예. 일단은 경남기업이 얼마를 내는지가 확인이 안 돼요. 근데 지금 현대 엔지니어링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내부적으로는 그래도 한 50원 정도 오르는 거 아니겠느냐.
음, 음,
이런 정치권에서는 그 정도의 지금 예측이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논의 절차, 그러니까 협의 절차가 끝나면 한 9월 정도가 될 것 같거든요.
음,
현재 이노근 의원이 동북선 내년 첫 번째 예산을 지금 사실은 좀 편성 받아놨어요.
음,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내년에 그 첫 번째 25억 정도거든요. 25억이 반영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내년에 동북선 확실히 시작을 한다 이거거든요.
음, 음. 네네네. 저도, 예.
그러려면 예, 아무래도 속도를 좀 낼 것 같습니다.
본격으로 이제 착수하겠다 의지를 표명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예, 예, 네. 그렇죠.
예, 저도 쓴 기사 잘 봤습니다.
예.
그 기사.
네네.
자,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말씀하신 것처럼 돼가고 있는데 주민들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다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게 참, 주민들은 그거죠. 사실 이제 10개 노선, 경전철 10개 노선 중에 가장 수익성이 높은 노선을 꼽자 하면 사실 누구든지 동북선을 얘기하거든요.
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주민들이 많이 살고 있고, 그 거쳐오는 역사들이 또 괜찮습니다. 보면은 마장동 축산시장을 거치고요. 왕십리역 워낙에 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고, 거기는 분당선이 오지 않습니까?
음,
분당선의 연장선상에 있지, 마장동 축산시장, 그다음에 제기시장, 청량리 제기시장, 그다음에 또 이쪽으로 넘어오면 월계동, 하계동 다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고, 상계역도 대규모 주거 단지고 이러다 보니까 수익성이 굉장히 높은 곳으로 꼽히고, 주민들도 이제 그 정도는 아는 것 같아요. 수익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야, 앞으로 더 개발이 될 여지가 많은 동네 아니냐. 그러니까 지금 경전철 말고 중전철 하는 게 오히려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타당한 거 아니냐. 왜 우리는 지하철마저 강남북 차별을 받아야 되느냐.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얼핏 들어보면 주민들의 얘기가 맞을 수도 있겠는데, 만약에요, 여기서 경전철 사업을 철회하고 중전철로 들어가게 되면 지금 같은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한 10년 정도가 더 필요하고, 그리고 10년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사업성 검토를 했는데 이게 수요가 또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주민들이 경전철도 못 나보고 끝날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뭐 지금까지 검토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지금까지 신중하게 그 7년 동안 검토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러면 지금 이제 수순대로 좀 밟아가는 게 현명한 선택일 것 같고요.
네네. 네.
자, 아까 전에 말씀하셨지만 오늘 정부가 이제 동북선을 위해서 처음으로 첫 예산을 편성을 했습니다.
네.
25억. 그래서 그 이제 명쾌하게 이제 그 수순 밟아가면서 동북선 이제 만들어질 것 같은데 이제 관건은 요금의 적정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민자로 이루어지는 만큼 서울시가 얼만큼 이렇게 잘 타협을 해서 좀 시민들한테 좋게끔 줄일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그런 현명한 판단을 좀 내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번 주 지역신문의 헤드라인을 살펴보는 지역 속풀이 시간입니다. 서대문구의 서대문 사람들은 일면 톱으로 지역 내 종교단체에 매년 들어오고 있는 익명의 기부금을 다뤘습니다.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수도암에는 지난 11월 24일에 올해도 어김없이 편지 한 통과 빨간 돼지저금통이 배달됐습니다. 돼지저금통 안에는 1년간 모았다는 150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름을 밝히지 않은 기부자는 좋은 일에 써달라는 부탁만 간단히 적은 편지를 동봉했습니다. 편지의 발신지는 경상남도 하동이었고 택배 상자 안에는 수도암 식구들이 함께 나눠 먹도록 시금치와 생강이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수도암의 최숙 원장은 바로 다음 날 저금통을 허물어 홍은 이동사무소를 찾았습니다. 100만 원은 겨울나기 성금으로 내고 나머지 50만 원은 민주평통 서대문 지회에 새터민들을 위한 김장 담기 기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이 얼굴 없는 천사는 지난해에도 100만 원을 보냈는데 올해도 그 정성이 이렇게 전달됐습니다. 중구에서는 청사를 청소하는 미화원 5명이 종량제 쓰레기 봉투를 다시 업고 분류해 얻은 재활용품 수익을 1년간 모아 360만 원을 기탁해 화제입니다. 이들은 지난 6년간 이렇게 2,500만 원을 자신들의 품을 팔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고 있습니다. 풍족한 월급을 받고 있는 이들은 아니지만 자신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쓸 수 있어 행복하다는 말이 가슴을 울컥하게 합니다. 시청 앞 사랑의 온도계는 해마다 수은주가 내려가 팍팍한 시민들의 삶을 실감케 합니다. 하지만 조금의 정성이라도 남을 돕겠다는 이들이 있어 그래도 살맛나는 세상이 아닐까 되뇌어 봅니다. 동대문구의 동대문신문은 이면 사설에서 제기동에 설치된 망신 표지판에 대해 실었습니다. 제기동에는 쓰레기 무단 투기 지역에 이곳이 우리 동네 망신 지역이라는 표지판을 설치했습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가 양심을 저버린 행위로 결국 동네 망신을 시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효과는 한마디로 대단했습니다. 지난 10월 망신 표지판이 설치된 제기동 4곳은 현재 전보다 쓰레기 양이 줄어 이제는 표지판을 다른 곳으로 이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사실 망신 표지판은 고육지책이었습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가 극성을 부리자 주민들은 CCTV 설치를 요구했지만 동사무소는 예산이 없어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하지만 동사무소 직원의 작은 아이디어로 이렇게 망신 표지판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망신 표지판 설치와 함께 제기동 사무소 직원들은 팀을 구성해 무단투기 감시 순찰을 시작했습니다. 충격요법은 적중했고 해당 지역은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효과만 보면 칭찬할 만하지만 글쎄요, 가슴 한쪽이 씁쓸한 것은 왜일까요? 망신을 주지 않아도 양심을 찾을 수 있는 마을을 앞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강서구의 강서양천신문은 일면 톱으로 내년 총선 선거비용에 대해 다뤘습니다. 내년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의 평균 선거비용은 1억 7천만 원, 비례대표는 48억 1,700만 원이 확정됐습니다. 선거비용은 선거구의 인구와 읍면동의 수로 제한됩니다. 결국 지역마다 금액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선거는 지난 2012년 19대 총선보다 지역구는 평균 1,400만 원이 확 줄었습니다. 전국으로 따지면 순천시 곡성군이 2억 4,100만 원으로 가장 풍족하게 선거 비용을 쓸 수 있고 안산시 단원구는 1억 4,400만 원으로 가장 적게 쓰게 됩니다. 서울시에서는 강서구 갑 지역이 1억 9,100만 원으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반면 서대문구 갑은 1억 4,900만 원으로 가장 적게 써야 합니다. 물론 아직 선거구 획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여서 변동 가능성은 있습니다. 후보자 입장에서는 내 선거구에서 쓸 수 있는 선거 비용이 얼마인지가 중요할 겁니다. 결국 대부분의 비용이 후보자 자신을 알리는 데 쓰이는 돈일 텐데요. 내년 총선은 홍보 비용보다도 후보자 자신이 지역민을 위해 어떤 일을 할 건지에 대한 알맹이가 더 중요한 선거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38회를 끝으로 뉴스속풀이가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동안 뉴스속풀이는 현장을 발로 뛰는 지역 취재 기자들과 함께 지역민의 막힌 가슴을 뚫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티브로드 서울 보도국은 지역민의 삶 속에서 속 시원한 해장국 역할을 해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 전해드립니다. 내년에는 더 알찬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